우리 수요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좌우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서로 인사하실까요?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바라보시면서 우리 축복하시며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사랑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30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30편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899페이지에 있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우리 읽으시고 마지막 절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은요, 깊은 곳에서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이 시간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사실 우리가 함께 보았던 시편 130편 말씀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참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런 말씀입니다. 이 어거스틴은 이 임종 직전에 그가 마지막으로 무섭게 아팠을 때 이 시편의 130편의 4절 말씀을요, 이 벽에 이 침대 벽면에 새겨놓고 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요, 시편 130편에다가 곡을 붙여서 우리의 찬송가 363장 내가 깊은 곳에서라는 이 찬송을 부를 만큼이나 루터에게 있어서는 개인적으로 큰 감동을 준 바로 이 말씀이 시편 오늘 130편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감리교를 시작한 이 창시한 이 요한 웨슬레는요, 어느 날 이 성 바울 성당에서 이 시편 130편의 찬송이 연주가 되는 것을 듣게 된 이후에 그가 고백하기를 이상하게 나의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내가 경험하였다라는 그런 간증을 하였죠. 그리고 그 후에 그의 생애는 놀랍게 변화되어서 수천만의 사람을 예수님의 앞으로 이끌고 온 그러한 이 간증이 요한 웨슬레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이처럼 시편 130편 말씀은요, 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참 많은 영향을 주었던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시편 130편 1절 말씀, 우리가 전체 8절까지 보았지만 우리 1절 말씀을 같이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아멘. 이 깊은 곳이라고 말할 때에는요, 아마도 이 전 세계에서 가장 깊은 곳을 우리가 말한다면 이 필리핀 바다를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계에서 제일 섬을 많이 갖고 있는 나라가 이 필리핀입니다. 그런데 또한 이 세계에서 가장 깊은 바다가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죠. 그 중에서 특별히 제일 깊은 곳을요, 마리아나 해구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거기는 깊이가 12,000m까지 내려가는데요. 가장 높은 산 에베레스트 산이 8,849m라면 그보다도 더 2,100m 이상 더 깊은 곳으로 내려가는 곳이에요. 아주 가장 깊은 이 바다인 거죠. 사실 이곳은요, 우리가 함부로 내려갈 수 없는 곳입니다. 내려가다가는요, 이 수압이 너무 세서 오래 머물 수 없는 곳이에요. 결국 그곳에서 터지고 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가면요, 내려갈수록 벌써 이 빛이 닿을 수 없는 곳까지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는 아무 빛이 없는 이 캄캄한 곳에 닿게 되는 것이죠. 바로 오늘 이 말씀에서의 이곳을요, 바로 깊은 물속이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요, 보통 어떻습니까? 이 깊은 곳을요, 다들 무서워합니다. 저도 특히 이 깊은 곳, 이 바다를 무서워하는데요. 제가 지난번 말씀에서 우리 함께 나눴지만 제가 제주도에서 8년 정도 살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곳에서의 이 청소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하고 이 가족들하고요, 이 수영을 굉장히 자주 했어요.
근데 제주도는 이 물안경을 쓰면요, 이 바다 아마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바다 밑을 쳐다보면 바다 밑이 다 보입니다. 훤히 보이죠. 그래서 저는 보통 이 제 눈에서 보이는 곳에서 수영하는 것을 안심하기 때문에 보통 이 보이는 곳에서만 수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수영을 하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조금 더 이 깊은 데가 갈 때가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막 수영을 하다가 보았는데 갑자기 밑을 보니까 깜짝 놀라게 된 그러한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이 발밑에 바다를 보니까요, 갑자기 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깜깜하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럴 때 어떻습니까? 이제 갑자기 두려운 마음이 들어서요, 마음이 막 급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몸을 빨리 돌이켜서요, 얕은 곳으로 막 나가려고 하죠. 그런데 이상하게 그럴 때요, 제가 이제 수영을 할 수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요, 마음은 급한데 어떻습니까? 두려워서 생각처럼 내 몸이 막 따르지 않는 거죠. 그리고 제 마음속에서 드는 생각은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깊은 곳에서부터, 저 어두운 곳에서부터 마치 큰 상어가 이제 와가지고요, 이 제 발을 이제 덥석 탁 하고 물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들어서요, 지금도 이 껌껌한 바다 위에서 수영하는 것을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시인이 깊은 물속에서 내가 주님을 부릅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사람들은요, 살아가다 보면 모두가 다 이 깊은 곳에 머무를 때가 있죠. 내가 원해서 이곳을 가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어쩌다 보니까요, 이 깊은 곳으로 가까이 다가가는 사람이 있고요, 또 이 안에 머무는 사람이 있고, 또 어쩌다가 내가 정말 잘못해서요, 이 깊은 곳으로 나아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제가 성경에서 발견한 바로는요, 제가 성경에서 가장 이 깊은 곳까지 간 한 사람을 딱 알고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laughs> 네, 잘 아시네요. 바로 더 많이 있겠지만 제가 유일한 한 사람, 바로 이 요나입니다. 요나. 요나가 아마 성경에 나온 사람 중에 가장 이 깊은 바닷속으로 간 사람이 아닐까라고 제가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나는 어떻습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함으로 인해서 이 바다에 큰 풍랑이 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요, 스스로 자기가 바다로 들어가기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가 바다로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요나를 삼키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큰 물고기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이제 보통 이 고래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나가 이 그 고래에 삼켜져서요, 뱃속에 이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이제 고래가 바다 깊숙한 곳으로 이 잠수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쭉 바다 깊은 곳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요나가 요나서에서 자신이 깊은 곳으로 내려갔다라고 이렇게 고백한 것이죠. 그래서 요나서의 2장을 우리가 보면요, 그는 그 속에 있으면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물이 깊어서 부르짖은 것이 아니고요, 깊은 곳이라기보다는 어떤 걸 의미합니까? 바로 그의 자신의 죄로 인해서 자신이 빠져있는 그 깊은 곳을 표현한 것이죠. 그래서 이 깊은 곳은 이 절망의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려움의 장소이고 또 아무 빛도 들어오지 않는 그 흑암의 장소, 마치 감옥과도 같은 장소를 그런 의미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서 2장 2절 말씀에서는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고백하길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다시 말해서 스올의 아주 그 깊은 곳에서 내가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또 이어지는 이 3절 말씀에서는요, 주께서 나를 깊은 속 바닷 가운데 던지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가 큰 물결이 나를 에워쌌습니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그리고 물이여 자신의 영혼을 둘렀고 깊음이 나를 에워쌌습니다 라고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요나의 고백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요, 자신이 단지 물에 깊은 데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뭘 말합니까? 자신의 바로 죄로 인한 거죠. 나의 죄로 인해서 내가 그의 영혼이, 그의 마음이 이 깊은 절망 속에 들어가 머무는 현재 자기의 상태를 표현한 것이죠. 이 사람들은 누구나 살면서 이 깊은 곳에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이 특징이 뭐냐면요, 깊은 곳의 특징은 내려가면 갈수록 점점 더 빛이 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어둠이 더 선명해지고 짙어져 갑니다. 아주 캄캄해지죠. 사람들에게 이곳은요, 이 절망의 장소이고요. 그리고 두려움의 장소라고 바로 불리는 곳이 바로 이곳인 것이죠. 우리에게는 이러한 곳이 우리가 찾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곳을 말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요, 건강을 잃었을 때를 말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직장을 갑자기 잃어버렸을 때를 말할 수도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개인이 경험하는 어떤 이 어려움 때문에, 또 혹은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만나는 큰 어려움, 그것을 겪을 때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바로 거기가 이 깊은 곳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시편 말씀에서 이 시인이 말하는 이곳은요, 그곳보다도 더 깊은 곳입니다.
건강을 잃어서도 아니고요. 재정을 잃어서도 아니고요. 관계가 어려워서도 아니고요. 바로 그의 죄 때문에 그곳보다 더 깊은 곳으로 빠져버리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고요. 바로 이 시인의 자신의 죄가 자신을 깊은 데로 넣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곳이, 이 깊은 곳이 이 시인에게 있어서 힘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더 힘든 점은요, 바로 이 정죄감이라는 게 이 안에 있기 때문인 거예요. 나 자신이 지은 이 죄로 인해서요, 스스로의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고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자신을 돌아보면서 계속해서 한탄하고 후회하는 곳. 그리고 그 안에 딱 갇혀서 꼼짝달싹 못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다. 시인은요, 바로 자신의 죄로 인해서 내가 꼼짝달싹하지 못하는 이 깊은 곳에 들어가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말씀은 바로 그때 그렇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바로 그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놀랍게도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깊은 곳에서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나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것이 놀라운 이유는요, 바로 내가 그 깊은 곳에 있을 때 할 수 있는 그 일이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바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놀라운 일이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 부르짖는다 라고 시인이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 부르짖습니까? 여러분, 왜 부르짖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그 깊은 곳에 있다 할지라도요, 가장 깊은 곳에 있다 할지라도요, 내가 부르짖을 때 내 기도에 응답하실, 들으실 것이라는 확신이 이 시인 안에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냥 아무에게나 막 살려달라라고 마구잡이로 외치는 게 아니죠. 나를 이 상황 가운데 건져 올려주실 수 있는 분, 바로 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어떻습니까? 주님이라고, 주님이라고 그렇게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시편 50편 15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또 계속해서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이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일 것이다. 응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예레미야 29장 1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아멘. 너희가 내게 와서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시겠다라고 주님께서 약속하고 있으시죠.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계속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부르짖는 사람들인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아라. 단지 우리 후회만 하고 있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빠져서 그 안에 머물러 있지만 말고, 우리 주님을 믿는 크리스찬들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때야말로, 내가 깊은 곳에 있을 그때야말로 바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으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내가 부르짖을 때 나의 소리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출애굽기 3장 말씀에요, 그것을 우리 가운데 잘 말씀해주고 있으십니다. 출애굽기 3장 7절과 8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이어서 8절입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 말씀은요, 엄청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 행동하신다라는 이 동사가요, 무려 7번이나 반복돼서 나옵니다. 7절 말씀에 보면요, 처음에 나는 나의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본다라고 하셨죠. 두 번째로는 감독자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그들이 부르짖는 그 소리를 듣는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들의 마음의 근심을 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우리에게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감사하죠. 하나님께서 나는 지금 보고 있다, 우리의 소리를요 듣고 계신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근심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해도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감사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보면요, 그 정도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멀찌감치 보좌에 앉으셔서요, 힘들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너의 마음을 알고 있고 너의 어려움을, 너의 기도를 듣고 있다, 여기서가 아니라 그 다음에 8절 말씀에서 말씀하시길, 내가 내려가서 내가 내려가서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내려가서. 그러니까 뭘 말씀하시는 거냐면요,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기도할 때 그때 주님의 계심을 알고 내가 그 나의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그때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일어나셔서요, 내가 있는 그 자리로 하나님께서 내려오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어디로 내려오십니까? 나의 현재 처한 이 상황 속으로, 내가 있는 이 깊은 곳으로 나에게로 하나님께서 찾아오신다. 그리고 나를 붙잡아서 건져내 주신다라고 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가능할까요? 왜냐하면요, 어떻게 나의 심각한 죄로 인해서 내가 다른 것도 아니고 나의 죄로 인해서 깊은 수렁에 빠져서 막 내가 허우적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다면 주님 앞에 우리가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구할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오늘 3절 말씀에서 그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고백하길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누가 서리이까. 그럼 어떻습니까? 이것이 모든 사람들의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이잖아요. 여기서 죄를 지켜보고 계시면이라는 표현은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 기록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표현인 거예요. 우리의 모든 행위를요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요, 그것을 낱낱이 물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요, 주님, 그렇다면 누가 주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습니까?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라고 시인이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4절 말씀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용서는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용서하심이 주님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시인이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본 이 7절 말씀에 보면요, 그 용서의 기반이 어디에 있는지 이렇게 시인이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바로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풍성하신 속량에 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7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인자는 뭘 말합니까? 헤세드를 말하죠. 헤세드라는 것은요, 주님의 우리를 향한 깊은 사랑을 가지시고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치유하시고요, 우리를 용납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속량하심이 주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속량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이것은요, 내가 지은 모든 죄의 대가를 내가 받지 않고요, 나의 대신해서 누군가가 내가 받을 모든 죄의 대가, 모든 고통, 모든 저주를, 모든 부끄러움들을 대신 내 대신에 모든 것들을 감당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 우리 주님이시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에 대한 대가로 내가 받아야 될 모든 것들을 대신 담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대신 모든 것을 다 감당하심으로 우리에게 풍성한 속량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 믿는 우리에게만 있는 특권이죠. 이 땅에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이 문제를요, 그 어떤 누구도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만 이런 놀라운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처럼요, 시인이 머무는 곳, 내가 깊은 곳에서 주님을 부르짖습니다라고 하는 그 이유는요, 주님께 인자하심이 있고 또 나의 모든 죄에서부터 속량하시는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의미하며 내가 언제 어느 때라도 내가 하나님께 이 믿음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내가 이 특권을 가지고 오늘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 시인의 고백만이 아니죠. 바로 이것은요, 항상 기도 가운데 나아가야 되는 그 과정 가운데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 우리의 이 신앙의 생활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깊은 데로 다닌다 할지라도요, 어떤 절망이 내 앞에 있다 할지라도 그때야말로 하나님께 우리가 부르짖을 때이고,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내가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듣고 나에게로 오셔서 나를 건져내실 것이다 라고 우리 가운데 오늘 주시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에게 있는 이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낭망하지 마시고 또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내가 아무리 어려움과 깊은 그 곳에 있다 할지라도 오늘 나에게 주신 이 말씀 안에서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리고 주여라고 부르시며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